대우 로얄즈가 알하흘리를 결승에서 이긴 게 사우디 클럽과의 첫 K리그 팀의 만남이었습니다. 3대1로 이겼습니다. 변병주, 박양하, 강신우 선수가 릴레이 골을 넣으면서 K리그의 무서운 맛을 첫 판부터 보여줬죠. 95년 1화입니다. 아시아에서도 적수가 없었습니다. 역시 원정에서 1대0으로 이기면서 연장 후반에 이태홍 선수의 결승골로 우승컵을 차지합니다. 2대0. 포항이 알힐랄과 이제 만났는데 이때는 2차전이었습니다. 1차전에서는 패배를 거두고 이제 적지에서 무승부를 거두는 바람에 알힐랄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시안 슈퍼컵이었죠. 포항이 알힐랄에게 1년 만에 바로 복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시안 클럽 챔피언십 AFC 챔피언스리그의 전신인데 준결승에서 홍콩에서 했다는 점이 흥미롭고 박태하 선수가 지금은 감독이죠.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알힐랄을 1대0으로 제압했습니다. 수원은 아시안컵 위너스컵 결승전에서 알나스르 원정에서 1대0으로 졌습니다. 골을 넣은 선수가 불가리아의 전설이죠. 스토이치코프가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수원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스토이치코프를 살 정도로 중동생 대단했죠. 포항이 원정 다득점에서 눈물을 흘렸죠. 알나스르랑 만났는데 이제 홈에서 1대1로 비기는 바람에 원정에서 0대0으로 비겼지만 원정 다득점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시안 슈퍼컵 2차전에서. 이제 전남 나옵니다. 전남이 아시안컵 위너스컵 결승전에서 알 이티하드를 만났는데 3대2로 졌습니다. 캐논슈터 노상래 선수가 멀티골을 넣었지만 아메드 바자 선수도 역시 두 골. 특히 연장 전반에는 이때는 골든골이었죠. 수원이 또 사우디 클럽에 패배를 합니다. 알힐랄과 99 2000 아시안 클럽 챔피언스 4강에서 만나지만 히카르도 선수의 결승골로 패배를 거두죠. 옆에 있는 로고는 ACL 전신의 아시안 클럽 챔피언스십 로고입니다. 수원이 드디어 사우디 클럽 상대로 웃었습니다. 1차전 홈에선 2대2로 비겼지만 적지에서 2대1로 이겼죠. 세오타임 <laughs> 서정원 선수가 멀티골을 넣었습니다. 현역 시절 서정원 선수는 대단했죠. 결국 2대1로 원정 다득점 승리까지 하면서 우승컵 차지. 전북은 연장에서 알힐랄입니다. 또 2대1로 패배를 거두죠. 비에라 선수가 PK골로 한 골을 넣었지만 연장 전반 이때는 골든골이었기 때문에 골 들어가면 그냥 경기 끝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통한의 패배를 거뒀습니다. 수원 승부차기 끝에 알힐랄 꺾고 챔피언에 오릅니다. 일단 1차전에서는 수원이 이기고 2차전에서는 패배를 거둬서 결국에는 동률 승부차기로 가지만 이제 수원이 승부차기 끝에 알힐랄을 격파하고 우승을 하죠. 전북은 또 사우디 클럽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알이티하드와 홈에서 2대2로 비기면서 1차전 패배를 만회하지 못하고 패배를 거뒀는데 힌키 보띠, 진짜 추억의 이름들이고, 이때 뭐 전경준 감독 그리고 박동혁 감독도 뛰었죠. 저 이 경기 직접 직관했습니다. 그때는 학생이었는데 성남이 적지에서 3대1로 이기면서 우승 축포 세레머니를 홈에서 하길 바랬는데 알이티하드는 감독까지 바꾸는 초강수를 거두면서 이 경기를 치렀는데 5대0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부산은 알이티하드 진짜 깡패였습니다. K리그 팀 상대를 다 그냥 처참하게 깨 발렸는데 이 경기는 더했어요. 부산은 종합스코어 7대0 완패하면서 마지막 챔피언스 리그를 마감했습니다. 울산 아시아 깡패 시절이었죠. 이때 진짜 대단했습니다. 홈에서 알샤밥을 6대0으로 이기더니 원정 가서도 1대0으로 가볍게 박동혁 선수의 골로 승리를 거두면서 셧아웃 시킵니다. 그야말로 정말 대단했습니다. 4강에선 전북을 만났죠. 다시 아시아 챔피언이 돌아왔습니다. 그 이름 포항. 알이티하드를 2대1로 꺾으면서 노병준 선수, 김영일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 모하메드 누루 선수가 한 골 그친 알이티하드를 2대1로 제압하면서 우승컵을 들어 올립니다. 전북은 사우디만 만나면 왜 이렇게 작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경기도 그랬는데 알샤밥을 만나서 홈에서 2대0으로 패배한 게 결국 원정 1대0 승리를 했지만 결국 합산해서 올라가지 못했죠. 전북은 사우디 클럽 징크스 계속됐고, 성남이 드디어 사우디전 눈물을 씻었습니다. 원정에서 4대3으로 패배를 했지만 3골을 넣은 덕분에 홈에서 조동건 선수의 결승골로 1대0으로 이기면서 원정 다득점 승리를 거두면서 ACL 결승까지 치고 나가죠. 서울은 알이티하드가 진짜 왜 이렇게 미운지 진짜 강합니다. 원정에서 3대1로 지고 홈에서 몰리나 선수가 1대0으로 이겼지만 역시 합산 끝에 패배를 거두면서 8강에서 그 여정을 마감했죠. 전북이 드디어 사우디 징크스를 깨고 복수까지 시원하게 합니다. 홈에서 3대2로 이기고 원정에서도 2대1로 이겼죠. 에닝요 선수 진짜 녹색 독수리 진짜 에닝요 선수가 맹활약을 펼치면서 결승까지 치고 나가는 전북. 울산 대단합니다. 알힐랄과 1차전에서 홈에서 1대0으로 겨우 이기면서 원정 가서 털리는 거 아닌가 했더니 기우였습니다. 원정 가서 알힐랄 탈탈탈 털면서 역대 전적이 이제 K리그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하피냐 멀티골, 김신욱, 이근호까지. 결국 울산은 알아흘리까지 꺾으면서 아시아 챔피언에 올랐죠. 2012년에 곽태희, 하피냐, 김승용 선수의 릴레이포로 3대0으로 완승 거두면서 K리그 전적은 이제 3전 사우디 클럽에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서울은 이제 알하흘리를 1대0으로 이기면서 종합전적 1승 1무로 이제 4강까지 내달립니다. 아, 데얀 선수. 이때 데얀은 진짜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시아 무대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이제 결승전이 치러지죠. 11월 24일 리야드 킹파드 스타디움에서 ACL 최다 우승 4회를 놓고 이제 격돌을 합니다. 알힐랄도 3회, 포항도 3회를 차지했기에 승자가 모든 거를 다 가져오는 겁니다.
파워 축구.